그렇다면 황기는 어떤 원리로 신장을 살리는 걸까요? 크게 세 가지 작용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항염증 작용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내는 과정에서 늘 염증에 시달리기가 쉽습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 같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신장에 만성적인 염증이 쌓이면서 점점 기능이 떨어지게 되죠. 황기 속에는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풍부해서 이 염증을 가라앉히고 이미 쌓여있는 염증 찌꺼기까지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효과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입니다. 우리 몸에서는 매일 활성산소라는 것이 생기는데요. 이것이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주범입니다. 특히 신장세포는 혈액을 거르는 일을 하면서 활성산소의 공격을 가장 많이 받는 장기 중에 하나입니다. 황기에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손상된 신장세포가 더 이상 죽지 않도록 보호해 줍니다. 황기의 기능 세 번째는요, 바로 혈액순환 개선 효과입니다. 신장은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금세 기능이 떨어집니다. 혈액이 잘 흘러야만 산소와 영양분이 신장 조직까지 고르게 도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황기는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키고 혈류를 원활하게 만들어서 신장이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